유나 씨 집에서 밥 먹는 장면이 진짜
어,
어, 너무 좋았지.
너무, 그러니까 이 세상이 주인공한테 너무 적대적인 환경이야.
음,
어, 어, 어.
진짜 너무 막 너무 힘들어.
응,
근데 그 집에서만큼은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없다.
음.
너무 안전한 공간이고 너무 안온하고 그 밥상이랑 막 그 모든 것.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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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유나 씨가 직접 캔 감자와 밥도 되게 맛있어 보여.
심지어 미사, 미사키가 이제 강아지 앉아서 끌어안고 있고 그 집 안에서의 어떤 풍경?
맞아, 맞아. 응,
대사 연습할 때 자기 말 끝나고 그게 끝난 줄 다 모르니까 이거 이거 하잖아.
음,
근데 그때 뭘 느꼈냐면 다 사람마다 체구가 달라서 이거 치는 소리가 다 다른 거야.
음,
각자의 말에 찍는 온점의 소리가 다 다른 거라고 이해를 했거든.
응. 어.
세상에 같은 언어를 쓴 사람은 없다, 진짜.
음,
아, 그쪽으로 갔구나.
어, 육십억 명이 있으면 육십억 가지 온점의
아, 어.
어,
소리가 있는 거고, 그럼 육십억 가지의 언어가 있는 거다.
음, 음,
미사키랑 가오쿠가 겪은 관계가 끊어내야 되는 관계, 혹은 어떤 새로운 챕터를 맞이해야 되는
음. 뭔가,
음,
관계를 에 새로운 뭔가를 하지 않고 계속 그 관계에 잠식당했던 게 되게 비슷한 양상이었다고 생각하는 게 상대가 천사이면서 악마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필요로 하는데 나를 해치는 사람이야. 그런데 벗어날 수
음.
음,
없었던 거야.
근데 그 실력 자체가 엄마로 인해서 키워져서 그냥 나는 그 운전을 하는 내내 그 무의식 중에 계속 그거를 되뇌일 수밖에 없는 그 비극성.
근데 그거는 그냥 난 미사키의 신체의 일부가 됐을 거라고 생각해. 그냥 뒤에 누군가가 발길질, 언제든 발길질 할 수 있는 누군가가 유령처럼 앉아있는 거는 그거는 얘 그냥 몸에 배어있는 거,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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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늦었어. 그냥 이러고 가는 거야, 앞으로.
음,
근데 그래서 내 되게 감동적이었던 그 지점이 그 타카츠키가 마지막 얘기를 그 가오쿠에게 한 다음에 가오쿠가 이제 타카츠키 숙소에 내려놓고 옆자리에 앉잖아.
음. 그게 되게 중요하지.
그, 어, 그런 그 뒤에서 발길질을 할 수 있는 위치에서 뭔가 나란히 앉아 있는 위치로의 변화.
맞담배도 한번 피고. 아, 그 장면 너무 멋있지 않냐?
너무 그 약간 세상을 향해 엿을 날리는 것
너무 좋았어.
음, 음,
같지 않아? 그
그치. 진짜
음,
뭔가 그 담배 들고 있는 게?
이거 썰로프에.
아, 그건 진짜 그림이야.
아, 그 너무 좋았어.
진짜 아트야, 아트. 그 장면은 진짜 한 사람이 나를 해치면서도 나를 구원할 수
음.
응, 응,
있는 게 그 너무 모순적인데 내가 이 사람을
가해자와 사랑에 빠진 나를
응, 응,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면 그게 모순이 아니게 되는 거야.
핍박하는 사람.
그래서 가오쿠가 이런 대사를 한 장면이 있어.
응,
아, 우리는 사랑하면서 서로 자연스럽게 배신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다고. 네.
응.
그, 그러니까 얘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그냥 그것조차도 다 그 사랑의 일부였다. 였는데 그래서 어느 순간 아니야, 이래선 안 돼. 라는 목소리를 들어줬어야 하는.
아, 나도 진짜 내가 있- 속해 있었던 관계가 완전 너무 양가적인 관계였고 떼어냈어야 하는 사람을 떼어내지 못했고 그게 너무
아, 어. <laughs> 오 마이. 거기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게 너무 다 내가 아 씨발 나도 그랬는데 약간 이렇게 되니까 그렇지 약간 너네도 어, 아, 나만 이런 경험이 있는 게 아니다.
음. 너도 홋카이도에서 눈물 흘렸구나. 주르륵. 음.
맞아. 수많은 차들을 보여주잖아. 근데 그 차 중에 그 빨간 차 안에 있는 두 사람은 또 각각이 갖고 있는 그런 슬픔이 있고, 그래서 나는 그게 되게 줌 아웃돼서 보여짐으로써 우리가 마주하는 차, 사람, 그 사람들도 어쩌면 그냥 다 이런 얘기들을 그냥 품고 있을 거야.
음, 맞아.
그 차 한 대 한 대 안에 다 스토리가 있고 사연이
어, 어, 어.
어, 다 그런 거야 라고 하면서 그게 우리가 영화 속에서가 아니라 사실 현실에서 더 많이 보는 거야.
있고.
이를테면 너가 자주 찍는 버스 뒷자리에서 찍는 그런 씬, 지하철에서 찍는 그냥 그 많은 뭔가 그 그냥 한강을 지나가면서 그 찍히는 차들?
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현실에서 우리가 계속 마주하는 장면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더 좋았어.
그걸 가까이서 들여다본 거지. 한번 한번 차 하나 골라볼게 내가.
어, 어, 약간 그런 그런 느낌.
한번 이렇게 <laughs> 같은 풍경을 보면서 달린 거잖아. 얘네가. 그거면 어떤 대, 어떤 내밀한 대화가 오가지 않아도 그 정도면 그렇게 많은 시간을 같은 풍경을 보면은 서로 어떤 아 나도 내 얘기할게 이, 이 지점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해.
음. 윤수랑 유나를 만나서 이 한 이야기를 들어버린 거야. 가족의 이야기를. 근데 이 사람들도 아픔을 겪었고
그, 근데 심지어 비슷한
응,
극복하는 사람.
아픔이야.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음.
유산당한 거랑 아이가 죽은 게 좀 비슷한 그거잖아.
음. 삶을 살아내가는 어떤 이 사람들을 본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의 삶의 양식이 나랑 좀 다르네.
응, 응,
어떤 이야기를 듣고 듣고 결국 타카츠키에게서 그날의 일들도 듣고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드디어 용기가 생긴 거야.
응,
<laughs> 솔직하게 이제 내가 지금 그때 너무 힘들었다.
응,
오토는 나한테 좀 심했고 근데 이 사람도 그래서 오토의 말을 안 듣고 싶어서 도망친 거였잖아.
응.
배회한 거였잖아. 배회한 이유가 이
음,
그러니까.
이야기를 들을 용기가 안 나.
음, 음,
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아마 그 둘은 이 상실의 아픔을 각자 제대로 해소하지 못했는데 그냥 산 거지. 그 방, 그 둘의 방식 나오잖아. 그 딸을 추모할 때 서로 되게 다른 방식으로 약간 추모하잖아.
음,
둘 다 조용히 있기보다 뭔가 가오키는 사실 너무 뭐라 해야 될까?
음,
도도하다고 해야 돼? 이걸 뭐라 해야 돼? 그냥 사람, 어, 어.
근데 가오, 그러니까 가오쿠가 진짜 어어어어어 어, 너무
너무 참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는.
음, 음,
어, 딸 앞에서 눈물 흘릴 수 있는데
어 맞아.
음,
그게 아니라 얘 완전 딱 이러고 그리고 아내의 장례식에서도 완전 이러고 되게 아무렇지 않게 사람들 보내는 어떤 그런 모습,
음, 음, 음.
근데 이게 너랑 내가 그런 사람이잖아.
무너지는 모습을 안 보여주잖아. 어, 어, 아, 어, 어, 어,
뭔지 알지?
아니, 난
그리고,
음, 음,
이쪽까지는 이해하는 너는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
음, 음,
어, 넌 되게 많이 무너지는 사람인데?
아, 나 너에 가까운 사람이야.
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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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약간.
아, 그러면 다행이다.
아, 난 사실 내가 극단적으로, 내가, 내가 극단적으로 이쪽인 걸 내가 알아.
그래서 어,
어어.
그래서 <laughs>
어.
그러니까.
니네도 알겠지만,
그래.
그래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니까?
어, 음, 어.
그래서 나 되게 눈을 반짝반짝 하면서
그러면 널 위한 영화야,
내가 그래서 그걸 보면서,
보셨잖아.
이 영화는.
아,
겁나 잔소리해.
아, 진짜. 그렇게 하- 살면 언젠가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음, 음,
그래서 너 보고 어떤 깨달음을 얻었어, 승일아?
음?
어떤 깨달음을 얻었어?
역시 이야기가 중요하다. 이거, 이건 좀
아, 맞아.
음.
그러니까, 네, 네, 어.
뜬금없는데, 어, 어. 이거 이야기를 위한 영화라고 난 생각해.
아, 나, 나 이, 이거랑, 난 몬스터콜이랑 정말 비슷한 영화라고
어, 음, 음, 나도 되게
아, 나 너네 그
생각해. 이 영화.
저초점 있었어.
얘기.
어.
어, 가족의 행복이잖아, 가오쿠가.
음,
그래서 이름부터가 너무 뭐라 해야 될까?
음,
미사키가 누려본 적이 없는 게 얘의 이름인 거야.
음.
음.
미사키가 봤을 때 이름부터 가족의 행복?
<laughs>
그 장면에서 되게 좋은 게 뭔지 알아?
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프리스비가 날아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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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거.
나도 그 장면, 어, 여기, 여기,
어.
음,
그래서 그 산책하는 사람한테 그게 날아오는 바람에 이, 대, 이 중요한 대화가 약간 끊겨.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걸 다시 던져주면서 이 대화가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다?
맞아. 나 좋았어.
근데 그 현실에서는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나기 마련이거든?
음, 음,
막, 뭐 공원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강아지가 이렇게 달려들어서 순간 거기에 몰입하느라, 어, 그게 약간 흩날려져 버리는?
음. 집중하게 되는, 어.
음,
그런데 오히려 그런 식으로 그 대화가 마무리되는 게 뭔가, 아, 얘네, 얘네, 어, 진짜 담백하고 얘네 둘의 사이가 이제 진짜 짱친 수준인
어.
음,
게 아닌가.
아,
서로 그 얘기를 함으로.
어.
왜냐면 어, 왜 이렇게 운전을 잘하는지 이 어린애가 이런 이야기들을 미사키가 하게 되는 것들이나,
음,
아, 나 그것도 좋아. 미사키가 그냥 차 몰고 아무 생각 없이 달리다가 차가 고장나서 여기서 정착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인 이유는 그거 하나야.
음,
여기서 차가 고장나서 차 고쳐야 돼갖고 여기서 정착해서 여기가 이제 내.
음. 그러니까 나 그래서 나 무조건 연극 보고 나서 이거 미사키 장면으로 끝나야 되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딱 미사키로 끝났잖아. 그리고 그게 너무 주체적으로 약간 자기가 선택한 뭔가 나라와 자기가 약간 애정하는 것들로 둘러싸여 있는 그 장면에서 너무 좋았어.
음, 음.
그
심지어 흉터 수술도 했어.
아 진짜 나 그걸 몰랐어.
그게 제일 중요한 더
아, 아 그래?
아 진짜?
나 그거 못 봤는데?
연출이잖아. 그게 연출이잖아. 그렇게 보여주는 거.
아,
이제 얘가, 그러니까 이거 얘가 수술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산 거잖아.
그 눈이 좋구만 승리.
이 상처를 안고 사는 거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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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고 살았어.
그쵸.
이걸 그리고 일종의 자기의 죄책감이기도 하고 복잡한 감정. 난 누가 봐도 미사키가 자기 엄마를 너무 사랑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미사키도 인정해. 나 엄마 진짜 좋아했다고. 근데 이상하게 그때는 열심히 구조하지 않았던 거지.
음,
어, 어. 근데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좋아하고 사랑한 게 맞아. 본인도 아는데, 아, 근데 그때는 순간 안 구했어.
맞아.
근데 그걸 나도 아는데, 그래서 이건 자기가 산사태에 휩쓸렸던 그 사고에서 열심히 하지 않았던 어떤 그걸로 그냥 자기가 안고 가는 거야.
어,
그 약간 윤희에게서 윤희가 아픈 왼팔 방치하고 사는
음,
어, 어.
것처럼,
비로소 그 장소에 다시 정말 말 그대로 마주했을 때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소리가 다 오프되잖아. 그 무, 눈 풍경,
음, 그 터널 딱 지나고 나가면서부터 이렇게 딱 소리 딱 꺼지고,
어, 음, 맞아, 맞아.
무중력 상태?
그래서 난 그때 뭔가 미사키가 자기의 그 상황과 그 문제, 그리고 그 관계를 들여다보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했어.
음, 차에서 다카츠키 군의 얘기를 다 듣고 하면서 미사키가 아, 가오쿠르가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네?
음,
를 느꼈을 것 같고, 난 미사키가 그
음, 음,
음,
폐허에서 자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것도 그 씨앗은 결국 내가 위로해주고 싶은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거.
음,
아, 왠지 내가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이 사람한테.
음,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뭔가 내가 아무한테도 하지 못한 얘기가 있는데 왠지 이 얘기 이 사람한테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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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해서 얘기를 하게 됐을 것 같다고도 생각.
아, 어, 어,
나는 그렇거든? 뭔가 이 얘기가 누군가한테는 쓸모가 있을 것 같을 때 내가 힘든 걸 감안하고서라도 그 얘기를 꺼내보게 된단 말이지.
음,
어. 그 카오쿠가 뭐 더러운 손을 잡아주는 것도 그렇고, 이제 앵- 장면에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끌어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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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올라오는 거, 어.
약간 구조하듯이. 그 장면도 너무 좋아. 어.
폐허에서 나와 이제, 어, 이 집터에서 이제 이
진짜 맞아. 그
이제, 이제 나와.
집, 여기 매여 있었던 거지, 어, 음.
그거는 진짜 구조적으로 너무 완벽한 구조였어.
다시 생각해도 감동이네.
그 트라우마 표현할 때 그런 거 있잖아. 낙타가 그 매여 있는 거, 거길 못 벗어나는 거.
맞아, 맞아. 그,
음. 묶여있던 밤을 기억해서 끈을 풀어줘도 도망가지 못한다고.
진짜 좋았어. 맞아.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같이 다음 스텝으로 가볼까? 같은 어떤 그, 그리고 이제 둘이 뭐라 해야 될까?
음. 아,
둘은 여태까지 계속 이 사- 관계였다면 이 관계로 딱 잡아주잖아.
음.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게 진짜 감동적이지 않냐?
음, 드디어 마주보, 그러니까 마주본다라는 게 뭐 둘을 마주보는 것도 있지만 드디어 이제 서로의 각자의 이야기를 제대로 응시할 수 있게 되고, 여태까지 그냥 이러고 살다가 덮어놓고 살았던 거에서 이제 드디어 보면서 뜨거운 눈물 흘리며 어 그래서 나 와 놀랍네.
응, 응. 맞아, 맞아. 그치, 그치.
<laughs> 어, 와, 놀랍네.
네, 맞아, 맞아.
여, 여, 여기 여기까지 오려고 이렇게 긴 운전을 해온 거구나. 이, 드라- 이 영화가 이 영화 프롤로그만 사십 분인가잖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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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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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그런 제목도잖아.
어.
거의 한 시간이 하고 나서 제목이 떠요.
아, 뭐야? 에?
이 영화 한 사, 오십 분만 그거잖아.
에?
맞아. 아, 근데 나는 그 거기서부터 이미 아, 이 영화 진짜 할 얘기 많나 보다 라고 느꼈어.
음. 어. 어, 나도, 나도 느꼈어. 나도.
아니, 이, 이제 제목이 뜬다고?
어.
이거 하려고?
어떡하려고 그래.
근데
이제
어떡하려고.
이 뭔가?
시작이야?
나 반 왔는데 <laughs> 아니었어.
아, 어,
이제 시작이었어.
어, 이제 시작이야.
진짜 할 말이 많구나, 이 영화.
음.
아, 근데 나 그, 난 근데 그 제목이 뜨는 그 지점이 이제 과거, 그러니까 어떤 아픔의 시간?
어, 이제 시작이었구나. 음. 음. 음.
그게 되게 두텁게 그린 거잖아.
음, 음,
어, 나 이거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해.
길게. 어, 난 이, 어, 이 분량이 그래서 중요했던 것 같아.
프롤로그. 음. 음.
그 정도로 이 사람이 그 매여 있는 시간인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이 영화에서 사십 분이나 차지할 정도로.
바냐 아저씨, 우린 살아야 해요. 길고도 긴 낮과 밤들을 끝까지 살아가요. 운명이 우리에게 보내주는 시련을 꾹 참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남들을 위해 쉬지 않고 일하기로 해요. 앞으로도 늙어서도. 그러다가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우리의 죽음을 겸허히 받아들여요. 그리고 무덤 너머 저 세상으로 가서 말하기로 해요. 우리의 삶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우리가 얼마나 울었고 슬퍼했는지 말이에요.
이제 유나가 back hug를 한 상태로 수어를 하는 나 그게 진짜 너무 와.
응, 응, 응,
그러면서 이제 우리한테 보듯이 이렇게 말하잖아. 그걸 보면서 어, 되게 뭐라 해야 될까?
완벽한 장면이었어, 진짜.
어, 아주
모든 여러모로 완벽해.
응.
그걸 진짜 그 소녀가 그
가후쿠를 어, 어,
응.
품 안에 모두를 포옹해주는 거거든, 사실.
음, 음.
그 모든 관계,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
어어어어어. 맞아, 맞아, 맞아. 응.
뭐 미사키도 사실 거기 안겨 있다고 봐야 되지.
응.
그렇죠.
음. 사실 누구보다 지금 바니 아저씨 많이 본 사람 미사키 아닌가.
사실 미사키가 바니 아저씨 역할 맡아도 돼.
어, 어,
그 역할
어, 나 그 생각도
어,
빵꾸 났을 때
했어.
어.
미사키가 해도 돼.
나
대사 다
설마?
미사키가 어 미사키 다 외웠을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 나.
알거든.
김윤아가 금쪽상담소 나와서 자기 동생의 상황, 되게 암울한 상황이었는데 그 암울한 상황을 계속 같이 견디다가 이제 운전을 하고 가는데 동굴을 지나다가 갑- 그 약간 빛이 이렇게 조금씩 커지잖아.
음.
그 동굴 나갈 때 그거를 보면서 뭔가 빛을 받고 거기서부터 나온 노래가 그 고잉 홈이라고 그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 자우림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자우림 말하는 거지? 어.
그래서 그런 차에서 뭔가 마주하는 그런 삶의 또 빛들?
나도 그때 이거.